베드로전서 오 장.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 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이 돌봐주시고 또 주님이 도와주시고 주님이 붙잡아주시는 귀하고 복된 인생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주님의 돌보심에 관한 말씀입니다. 칠 절 말씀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주께서 돌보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돌보심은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지냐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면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 지도자들을 통해서 주님의 돌보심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역하십시오. 직분 맡음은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는 것과 같다라고 표현하셨거든요. 그래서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자원함으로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자원함으로. 또 직분 맡음은 더러운 이득을 위해서 하지 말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저는 이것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주님의 직분 맡음은 주님 사랑하면 감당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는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할 수가 없거든요. 오늘 하루도 예수님 사랑합니다. 이 뜨거운 사랑의 고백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주의 직분들, 교회에서 맡겨주신 하나님의 사명들을 넉넉하게 감당하실 수 있는 믿음의 귀한 종들 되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는 겸손함으로 본을 보이십시오. 오늘 젊은이들에게 주님께서 부탁하시기를 장로들에게, 교회 지도자들에게 순종하라라고 말씀하시면서 교회 지도자들 또한 하나님께서 본을 보이는 삶을 살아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바로 지도자의 조건도 겸손이고 교회에서 순종해야 되는 교회 지도자들에게도 겸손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젊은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고 또 교만한 것을 물리치시고 주님께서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안에서 겸손하면 때가 이르면 주님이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셋째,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인정을 구하십시오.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 바로 교회 사명자고 교회 직분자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보상이 있냐면 하나님의 나타나실 때 영광에 참여한 자가 됩니다. 또 목자장 오실 때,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시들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주님께서 씌워주신다고 말씀하셨죠. 이것은 모두 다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인정을 구할 때 주님이 해주시는 보상인 것이죠. 염려를 주께 맡기고 오늘도 하나님의 교회에 속한 주님의 백성된 자로서 주님의 돌보심의 은혜와 사역이 온전히 감당케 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의 교회 안에서 돌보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